예, 다른 말이 아니에요? 같은 말입니다. 우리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예, 힘을 쓰실 바랍니다. 여러분, 미국의 32대 대통령으로 루즈벨트 대통령이 있었는데요. 이분이 대통령 되던 해에 미국이 경제 대공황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실직자들이 막 쏟아지고 미국 경제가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이 그 위기 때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여러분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뉴딜 정책이라고요. 그것을 한 분이 바로 이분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그 불경기를 일으켜서 세계 경제사에 아주 한 획을 긋고 많은 나라들이 그걸 이제 본받고 그래서 위기를 탈출하고 이런 경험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라고 무슨 뾰족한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분이 연설할 때에 이 한마디를 국민들 가슴 속에다 넣어줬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 어떤 것이라도 시도해보자. 그러는 과정에서 나온 것이 바로 뉴딜 정책. 그래서 미국의 경제를 돌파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진 거죠. 신앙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앉아가지고 하나님의 계시를 내려줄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어떤 시도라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오늘 우리 15절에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자, 우리 15절 끝에 보면 뭐하라? 힘쓰라. 뭐로 힘쓰라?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힘쓰라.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힘을 쓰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바 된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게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주의 공로로 우리가 그렇게 되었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것을 이루어 가야 되는 몫이 우리에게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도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드리기에 부끄럼이 없도록 힘을 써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내 신앙생활이 이렇게 힘쓰는 신앙생활인가? 아니면 그냥 남는 힘 갖고 그냥 살아가는 것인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지금 말세 때는요, 힘을 써야 됩니다. 힘을 쓰셔야 돼요. 아니, 어디 가가지고 좋은 산들 올라가서 힘을 쓰고 용을 쓰고 꼭대기까지 올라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정상을 보고 아, 좋다고 내려갈 길이 태산이라. 자, 우리가 그런데 힘을 써서 건강을 비축하고 스트레스도 풀고 다 좋아요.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하나님께도 힘을 쓰셔야 됩니다. 아멘.
주객이 바뀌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힘써야 되는가? 세 가지 말씀 주시는데, 첫째, 1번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분별력을 갖추라. 자, 우리 15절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거기까지. 자, 우리가 우리 자신 하나님께 바로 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진리의 말씀 옳게 분별해야 된다. 분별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저는요, 입이 좀 예민해가지고 입이 짧은 거하고 예민한 거 다른 겁니다. 좀 평상시 먹던 거하고 좀 다르다 그러면 바로 딱 느껴요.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뭐 세월이 흘러가지고 제 머리에 눈이 다 덮여진 다음에는 이게 짠 건지 된장인지 간장인지 난 모르겠는데 지금은까지는 그렇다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건 뭐냐면 바로 분별력인데요. 어떤 분별력인가? 1번 보면 바른 복음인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 얘기라고 다 예수님 얘기가 아니에요. 성경 구절이라고 다 그게 성경 진리가 아닌 겁니다. 복음이라고 해서 그게 다 복음이 아닌 거예요. 바른 복음인가 구분해야 돼요. 자, 18절에 보니까 한번 읽어봅니다. 읽어보면서 영혼육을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자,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뭐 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릇되었다, 잘못되었다. 이거를 분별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이건 복음이 아니다. 주님이 얘기했던 복음이 아니다. 여러분, 이걸 왜 분별해야 되냐면 18절 끝에 보면 사람들의 믿음을 뭐 한다고 돼 있어요? 무너뜨려 버려요. 믿음이 무너지면요, 우리는 다 끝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거는요, 욥의 시험이 아니에요. 어떤 면에서 욥의 시험 같은 경우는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환난이 생기고 몸에 병이 생기고 이런 거잖아요. 그런 거는 어떤 면에서 우리가 막 극복해 나갈 수 있고 또 지금까지 그런 것들을 다 겪어봐서 우리가 내성이 어느 정도 단련이 돼 있는데 복음이 잘못되잖아요. 그러면 이건 끝이 나는 거예요. 복음이 잘못되면. 그래서 말세 이 세대 말에 사단이 어떻게 한국 교회를 침략했어요? 이단으로 침략하는 거예요. 한국 경제가 어려울 때 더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70, 80년대 기도원 갔었던 분들 기억나죠? 어려우니까 기도원에 사람들 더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힘드니까 더 모여서 기도한 거예요. 여기 보면 소시적에 소나무 자리에 하나 붙잡고 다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이 볼 때도 곤란한 거거든요. 힘드니까 더 기도해버려요, 한국 교회가. 근데 딱 뭐에 넘어지기 시작하냐면 이단을 집어넣어버리니까, 또는 이단은 아닌데 이상한 복음을 넣어버리니까, 말씀은 얘기하는데 예수 얘기 안 하고 십자가 얘기 안 하고 부활 얘기 안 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자꾸 얘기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러분 마상이라고 들어봤어요?
마상이라고. 요즘 쓰는 신세대 말인데 마음이 상했다를 줄여서 마상이라 한다잖아. 마음 상처받았다는 걸 마상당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뭐 하냐면 마상 치료되다. 그러니까 마음이 상처받아서 치료하는 메시지 어느 정도 위로는 필요하죠. 근데 모든 것의 위로와 능력은 예수님에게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이거 빼고 얘기하기 시작하면 이게 틀린 건 아닌데, 거짓된 건 아닌데 부족한 거예요. 포인트를 잘못 맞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지금 넘어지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가져야 될 분별력은 뭐냐면 바로 이게 바른 복음인가. 이 바른 복음에 대한 분별력을 가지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워야만 이게 가능한 거죠. 두 번째는 분별의 기준이 있어요. 2번 제목을 봅시다. 시작. 유익한가? 자, 14절 봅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아멘. 자, 14절 중간에 보니까 뭐가 하나도 없다고 되어 있습니까? 유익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분별하시되 유익 없는 건 하지 말아요. 그건 뭐에 대한 유익인가 하는 거죠. 무엇에 대한 유익인가? 16절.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뭐에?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갑자기 경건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서서히 서서히 나아가는 거죠. 서서히 경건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은요, 단지 예배 생활이 아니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닮은데 아무 유익이 없는 거는 여러분 가까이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게 분별력이에요. 여러분 그걸 해가지고 예수님이 가까이지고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고 친밀해지면 그걸 하면 되는데, 내가 이걸 하면 할수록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지고 내가 기도 생활도 멀어지고 순종생활 멀어진다? 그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포장을 아무리 해도 여러분 그걸 잘 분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 자신을 들으려면 맨 먼저 분별해야 된다. 분별력을 가져야 된다. 두 번째 2번 제목을 봅시다. 시작. 주의 인정을 받자. 자, 15절 말씀을 읽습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자, 이거 보니까 첫 번째는 말씀에 대한 분별력이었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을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에 일꾼이 주인한테 인정받으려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예? 일꾼이 주인한테 인정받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 충성하는 거잖아요. 거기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정직한 거, 부지런한 거 다 해서 토탈 해가지고 한마디로 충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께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충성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요, 충성신앙이 아주 중요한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신자들이 요즘 충성을 별로 안 해. 우리 교회 빼고 딴 교회 들어보니까 전부 안 한다, 안 한다. 이래서 이름을 지어줬대요. 아이고, 안 한다 집사에. 안 한다 집사. 처음에 안 한다 집사가 성경에 그런 게 나오나? 안 하냐는 들어봤는데 안 한다 집사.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 사생활 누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소확행 누리고 이런 거는 열심히 하는데 주님께 충성하는 거에 대해 점점 발을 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충성은요 세 가지에서 흘러나와요. 자, 첫 번째 1번은 뭐냐면 제목만 읽어봅시다. 시작. 10절에 보니까 누가복음 16장 10절에 보니까 지극히 작은 것에 뭐한 사람, 큰 것에도 뭐합니까? 이 사람은요 일 보고 충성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 보고 충성할 건가 안 할 건가 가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흔히 나한테 맞는 거면 열심히 하고 나한테 안 맞는 거면 아이고 사양하고, 보통 우리는 일로 판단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충성은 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키셨기 때문에, 하나님 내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저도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목회자로서 적합한 성격이라든지 기질이라든지 과연 그런가? 물론 목회자적 성격이 따로 있겠습니까만은 그걸 처음에 곰곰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주님 일하겠다는 열정 하나로 신학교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걸 공부할 때는 공부가 그런가? 예, 뒤에 문을 닫아주세요. 무릎이 시리네요. 예, 좀 문 좀 닫았어요. 무릎이 시려. <laughs> 꼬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예, 좀 잘라줘요. 근데 사역을 딱 하다 보니까 제가 가르치고 이런 거는 적성에 맞아요. 이런 보실 때도 그런 것 같지요? 예. 근데 또 못하는 게 있어요. 다 그게 너무 힘든 거야. 그래가지고 앉아가지고 사람 얘기 듣고 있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전도사 때. 누가 얘기를 하면은 자꾸 제 머릿속에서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이것만 생각이 나고, 그 사람 얘기하는데 마음 깊이 같이 공감하고, 아, 그랬나, 이걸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어느 날 집에 와가지고 아, 이게 너무 걱정이 되고 스트레스 쌓이고, 그래서 제가 심각한 고민했다니까. 하나님, 내가 이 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생각했어요. 오죽 제가 심각했으면. 지금은 여러분들 어떻게 평가하실란가 몰라도 제가 그랬다니까, 전도사 때. 그래서 근데 내가 이래 이게 적성이 안 맞는다고 해서 내가 이걸 버릴 수가 없는 거 아니야. 누구 때문에 이 길을 들어왔다? 그래요. 나 유권사님하고 대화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다 몰라주시네. 아, 참말로. 예. 누구 때문에 왔다고? 예.
그러니까요. 내게 안 맞아도 이 길을 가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를 해야지. 바꿔야지. 하나님, 제가 이런 성격인데 좀 바꿔주세요. 그래놓고 그때부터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좀 그렇게 하도록 좀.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서서히 서서히 하나님께서 바꿔주시더라고요. 그게 20, 30년 걸렸어요. 20, 30년. 여러분 보실 때 어떤지 몰라도 아직 갈 길이 한참 멀지만요. 여러분 충성은요, 내게 맞냐 안 맞나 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 사무총회 이제 다음 주잖아요. 다음 주죠? 그러니까 다 이제 인사 정리 끝나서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말고 아멘 하시라고요. 예, 전화 갈 사람들 전화 다 갖고 전화 안 간 사람들은 그냥 예언임 되는 거 그런 거니까 걱정할 거 없어요. 2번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예, 디모데후서 2장 2절을 읽어봅니다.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자, 빨간 글씨만 읽어볼까요? 시작. 자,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 충성의 은사가 있는 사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충성된 사람이잖아요. 충성은 뭐냐면 인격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이라는 게 뭐냐면 주님을 닮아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예수님만큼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충성한 중에. 목숨을 바쳐 십자가의 겟세마네 그 고통 속에서 끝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셨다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경건은요, 예수님 본받는 건데 그건 뭐냐면 죽기까지 순종하는 예수님 뒤를 따라가는 그게 우리의 신앙의 인격화돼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3번 제목을 봅니다. 시작. 충성은 태도 그 이상이다. 충성을 여러분들이 태도로 이해하는 분이 있어요. 어릴 때 가정교육을 받아가지고 태도가 어느 정도 몸에 장착되어 있는 것, 그걸로 이해하는데 아닙니다. 주님 앞에서 요구되는 충성은요, 태도적인 충성이 아니에요. 그렇게 태도로 충성하는 사람은 자기랑 안 맞는 일이 딱 부딪히면요, 싹 돌변해버려요. 그건 뭐냐? 갈라디아서 5장 22절 여러분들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자, 오직 성령 열매 중에 뭐가 있습니까? 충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충성은 성령의 열매로서의 충성을 하나님 요구하시는 거예요. 태도와 훈련받은 것과 교육받은 걸로 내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이렇게 성령의 은혜로부터 나오는 충성을 요구하시나? 이것 때문에요. 계시록 2장 10절. 자, 읽어봅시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여러분, 뭐가 우리에게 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시험과 환난과.
그런 것 앞에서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려면 그게 내 기질로 되겠습니까? 그게 내 태도로 되겠습니까? 그게 밥상머리 교육으로 되겠냐 말이에요. 주님이 주신 은혜가 아니면 내가 환난과 시험에도 불구하고 충성하는 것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순종하다가, 직분에 순종하다가 부딪히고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당장 우리가 인간적으로 드는 생각은 그 짐을, 그 명함을 내려놓고 싶을 거예요. 근데 내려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때 내가 성령의 도움을 구해서 정말 인간적인 충성을 뛰어넘을 수 있느냐, 그걸 보는 거예요. 충성도 1부터 10까지 충성의 강도가 있다면 내 충성이 2, 3 정도인 거예요. 시험을 당해보니까. 근데 내가 2, 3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지금 뛰어넘어서 더 큰 충성으로 갈 수 있느냐, 그 갈림길에 있는데 거기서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사람이 참 많다. 그러면 전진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 전진이 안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후퇴하게 돼 있어요. 제자리에 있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 도로가에 가보세요. 도로 자동차 가다 보면 운전하신 분들은 차가 서 있으면, 제자리에 서 있으면 이게 이만큼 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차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 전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어떻게 됩니까? 일순간에 후퇴하고 하는 겁니다. 신앙이라는 건요, 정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멈췄다는 건 그때부터 뒤로 물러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신앙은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충성이다. 여러분, 여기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끝으로 제목을 봅시다. 시작. 영적 싸움을 멈추지 말라. 자, 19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아멘. 자, 19절 끝에 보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뭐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불의에서 떠나라. 자, 여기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는 꽤 긴 표현이 나오는데 이거는요, 사도행전 9장 14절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사도 바울이 사울이었던 시절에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다녔단 말이에요. 그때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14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다 하거늘. 자, 예수 믿는 사람을 뭐라고 표현했다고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그 당시에 입에 뭘 달고 살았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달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보다 먼저 나온 게 뭐냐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2장 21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뭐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방법이 뭐였냐면, 구원의 길이 뭐였냐면 예수님 이름을 부르는 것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렇게 불렀던 거예요. 부른다고 하는 것은 기도와 고백이 같이 섞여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전 세계에서 제가 볼 때 가장 성경적인 그리스도인이 있어요. 전 세계 어느 나라 그리스도인이겠습니까? 예? 자신 있게 얘기해요. 어느 나라 그리스도인이겠어요? 뭘 보고? 뭘 보고? 기도할 때 우리는 뭐 한다? 그래, 노다지 주여 부르잖아요. 여러분, 유럽이나 다른 기독교 국가나 독일이나 이런 데 가면 그런 기도 못 합니다. 우리나라 선교사들이 와서 훈련시킨 데는 합니다. 또 우리나라 와가지고 기도를 배우고 간 목회자들은 또 그렇게 시켜요. 그런데요, 독일만 하더라도요, 그런 못 합니다. 통성기도도 안 합니다. 조용히 눈 감고 그냥 묵상기도 하지요. 근데 오죽하면 전매 듣고 전라도란다. 저 아프리카도 갑자기 전라도가 나왔나 모르겠다. 아프리카 가도 흑인들이 뭐 합니까? 거기서도 주여 부릅니다. 인도네시아 가도 주여 부릅니다. 우리나라 선교사들 가는 데는 주여가 수출이 됐어요. 그래서 저도 기도문 틀 때 주여로 텄습니다. 딴 거로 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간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다. 그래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한번 속 시원하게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잔뜩 담아가지고 한번 주여 하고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그겁니다. 그거. 기도할 때도 그렇게 부르고, 여러분 길 가다가도 주여 그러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 거지만 속에서 막 주여 하고 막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불의에서 떠나야 돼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데 삶은 죄 가운데 있으면 이제 그때부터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의 능력은 모욕의 대상이 되고 말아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불의에서 떠나고 의롭게 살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어요. 1. 말씀 생활을 하셔야 돼요. 아멘. 말씀 생활 안 하면요, 불의하게 됩니다. 생각이 말씀을 안 깨어나면 인간적으로 타협하게 돼요. 그래서 필립 얀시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여러분 읽어주시고 제가 사마리아 우물가 좀 갔다 오겠습니다. 시작.
영적 성숙의 증거는 청결함의 증거가 아니라 자신의 불순함을 인식하는 데 있는 것이다. 바로 그 인식이 은혜의
아멘. 저는 정말 동감이 돼요. 영적인 성숙은 내가 얼마나 깨끗하냐가 아니라 내 안에 얼마나 불순한 게 많은가. 근데 그걸 어떻게 깨닫습니까? 말씀을 통해 말씀의 거울 앞에 설 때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잖아요. 두 번째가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성령 생활을 하셔야 돼요. 자, 보면 육체와 성령은 서로 어떤 사이입니까? 사이가 안 좋아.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잖아요. 육체가 원하는 바대로 행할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갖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성령 도움 안 받으면 나도 모르게 어디로 간다? 육체로 소욕에 끌려간다. 여러분, 성령 받았던 사람도 육체적으로 끌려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불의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육체가 원하는 대로 가기 때문에 불의가 되는 거예요. 욕심대로 행하기 때문에 그렇게 일이 생겨지는 거예요. 근데 그 길로서 돌아서려면 내 힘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누구 도움을 받아야 됩니까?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 생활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 충만합시다. 계속 매일 성령 충만합니다. 우리가 자고 일어나서 눈을 딱 떴을 때 시계 보고 아이고 늦었다 이게 아니라 자고 딱 눈을 떴을 때 성령님 이 하루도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이 하루도 도와주세요. 여러분, 좋아하는 축구선수가 누굽니까? 저는 이영표 선수에게 한 표를 던져요. 예, 전 국가대표. 집사님이잖아. 안수집사가 됐는데 참 얼굴이 웃는 얼굴이 참 저렇게 복스럽고 은혜롭잖아요. 여러분, 마스크를 썼으니까 웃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평상시보다 3배를 웃어야 웃는지를 표가 난대요. 자, 그래서 한번 이영표 선수처럼 한번 웃어봅시다. 시작. 이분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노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우리 화면을 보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천천히 시작. 노력은 겸손이다. 노력은 자신이 무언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발전하게 하기 위한 행위다. 흔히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사람을 가리켜 겸손한 사람이라고 부른다. 그러나 진짜 겸손한 사람은 저는 잘 못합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아는 만큼 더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겸손하게 말하기보다 진짜 겸손한 사람이 되자. 노력이 곧 겸손이다. 자, 여기 명언을 남겼어요. 노력이 곧 겸손이다. 부족하니까 노력하는 거지. 우리는 부족하니까 안 한다잖아요. 그게 아니고 부족하니까 노력하는 거다. 그게 겸손이다. 아이고 저 못해요. 부족해요. 그건 겸손이 아니다.
그건 불순종의 옷 갈아입기고 진짜 겸손은 부족하니까 더 노력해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족함을 느낄 겁니다. 당연히. 그렇다면 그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제가 더 애쓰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cm라도 한 발자국씩 가는 거예요. 예? 후다닥 가는 게 아니라 1cm라도 움직이는 거예요. 평생 하루하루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면서 날마다 힘쓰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전진하는 신앙 되려면 세 가지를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는 뭐를요? 분별력을 갖추자. 두 번째 뭡니까? 주의 인정을 받자. 충성하는 거고요. 세 번째 뭐예요? 영적 싸움을 멈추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오늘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